오늘 사연은 보시면 좀 안타까운 사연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린 나이에도 잘 판단하고 이겨나가려는 모습을 보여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네요. 그럼 사연 시작할게요. 절 얘기 좀 해보려 합니다. 이제는 지난 날도 아무렇지 않게 말할 수 있게 되었네요. 저와 그놈은 같은 학교에서 열여덟 살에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고 할머니 손에서 컸습니다. 그렇기에 늘 외로움을 느껴서 어릴 때부터 밖으로 좀 돌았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 많이 사귀려 하고 남자친구도 있어야 되고 뭐 제 탓이죠. 그때는 성에 대한 지식이 무지하였고 너무 어리석고 바보 같아 고등학교 졸업 직전에 그놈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가장 소중한 제 딸입니다. 너무 무섭고 두렵고 어디에 말도 못하고 있다가 그놈에게 말했습니다. 애 가졌다고 하니 지우라고 할 줄 알았는데 키워보자 하더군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는 그놈도 어렸기에 무슨 애완견 키우듯이 생각을 했나 봅니다. 그렇게 결혼식도 못하고 그놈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정말 많이 울고 슬퍼하셨던 할머니 생각하며 살면서도 자다가 눈물이 납니다. 그렇게 스무 살이 되고 그놈 술 먹고 놀 때 저는 불러오는 배 부여잡고 집안일 배우고 출산까지 했습니다. 정말 고된 시집살이였습니다. 삼남매의 막내였던 그놈은 위로 둘의 누나가 있었는데 아들 아들 하는 시어머니의 시어머니 때문에 결국 낳게 된 막둥이였죠. 그러니 오냐오냐 크게 되고 아나무인에 어릴 때는 그런 게 멋져 보였습니다. 어디서나 당당하고 씩씩하고 주변에 친구들도 많고 그 모습에 사귀게 된 것이었는데 결혼하니 독이 되더군요. 하루가 멀다 하고 술 마시러 나가고 안 들어오고 그런 꼴을 보면서도 가만히 있는 시댁 식구들. 저 혼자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디에 하소연할 것도 없고 할머니한테는 늘 행복한 척을 해야 했죠. 정말 지독하게 시집살이를 했습니다. 뭐 인생 망쳐놨다, 앞길 막았다 듣는 건 예사고 그놈 군대 가 있을 때는 정말 혹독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시댁이 식당을 했었는데 그냥 돈 안 주고 사람 한 명 쓰는 거였죠. 일어나서 애 어린이집 보내고 출근하고 하원 시간 맞춰서 데려왔다가 식당 작은 방에서 놀아주면서 일하고 퇴근해서는 집에 와서 씻기고 닦이고 잠들고 또 하루 반복. 도대체 언제 끝나나 싶었습니다.
시누이들 밥부터 빨래까지 같은 여자면서 어찌 그리 생각을 안 해주던지. 그나마 시아버지가 이따금씩 맛있는 거 사 먹으라며 주시는 용돈, 액수보단 그 마음 때문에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아버지, 본인 어머니 돌아가시자마자 바람이 났습니다. 무척 당당했어요. 요새는 조론이라는 것도 많이 한다고요. 뭐 아무것도 안 줘도 되니까 그냥 나가서 살겠다고 하더군요. 이런 경우도 있구나 싶어서 벙쪘었죠. 시어머니 난리치고 시누이들 아빠 안 본다고 엄포를 놓아도 꿈쩍도 안 하고 짐 싸서 나가셨습니다. 덕분에 식당 일손 한 명 줄어서 저만 더 힘들어졌죠. 그렇게 이 년 가까운 시간이 지나고 그놈이 제대했습니다. 미쳐서 날뛰더군요. 명목상 부모님 식당사 물려받는다 하고 용돈도 넉넉하게 주니 밖에서 있는 척하며 놀기에는 최상의 조건이었죠. 무슨 친구들이 그렇게 많은지 하루가 멀다 하고 친구 생일이고 제대 기념이고 그래도 가족이란 울타리가 생겼기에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며 인생 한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내 인스타에는 애기 사진뿐인데 그때 제 나이 스물셋, 제 친구들 다 대학교 가고 이쁜 옷 입고 카페 놀러다니며 찍은 사진 올라오는데 저는 후줄근한 티셔츠에 육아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서럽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쉬는 날 좀 달라고 했더니 본전도 못 찾았죠. 일은 누가 하냐고요. 제 선택이었다 해도 너무 가혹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시어머니한테 대들어봤죠. 저도 좀 쉬고 싶다고요. 월급도 못 받고 일하는데 식당 아줌마도 쉬는 날도 다 주시면서 왜 저는 안 주냐고요. 그랬더니 어차피 다 돈 모아서 너희 분가시키려고 하는 건데 월급 받아야겠냐면서 그럼 월급 앞으로 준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한 달에 백만 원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벌어보는 돈이었어요. 돈으로 할머니 오십만 원 보내드리고 나니 너무 행복했었죠. 뭐 그러거나 말거나 그놈은 관심도 없었습니다. 오직 밖의 생활, 밖에서 친구들에게는 철든 어린 아빠인 척, 여자 만나면 애 없는 척 그러고 다녔겠죠. 하는 행실만 봐도 뻔했습니다. 그렇게 전역한 지 정확히 삼 년째 되는 날 저한테 여자 생긴 거 들켰죠. 하도 카톡이 오기에 봤더니 아주 사랑에 찬 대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괘씸한 건 숨기기라도 해야 될 텐데 저를 얼마나 알로 봤으면 그냥 대놓고 피는 바람이었죠. 그게 바람인지 뭔지 개념도 없어 보였습니다.
애를 그다지 이뻐하지도 않았고 저한테도 군대 가기 전 그게 사랑을 준 게 거의 마지막이었죠. 그냥 한창 그러고 놀 나이에 제가 임신으로 발목 잡은 거 비슷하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별 감각 없이 그냥 바람을 피더군요. 그냥 지금처럼 살면 되는 줄 알고요. 참다 참다 너무 화가 나서 뭐 하는 거냐고 이혼하고 싶냐고 하니 이혼해달라 하더군요. 막상 그러니 제가 겁이 났습니다. 혼자가 되는 것에 아이 문제 할머니까지 눈앞이 깜깜했죠. 그래서 그냥 부탁했습니다. 제발 그만하라고요. 그냥 가정에 충실하면서 살 수 없냐고 하니 저에게 하는 말은 그러기엔 아직 너무 어리고 하고 싶은 것도 많다 했습니다. 그럼 저는요? 저도 같은 나이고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종살이 하고 있는데 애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참 그날 하루부터 하루가 멀다 하고 가만히 있어도 눈물 나고 그놈 집에 들어오면 이혼해달라고 소리 지르면 지 엄마 듣는다고 조용히 하라고 하고 도저히 안 되겠기에 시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지 아빠 닮아서 하는 짓도 똑같다며 혼쭐 낸다고 해주셨죠. 그렇게 저녁에 앉혀놓고 훈계 듣고 방에 와서는 저한테 고자질하냐며 때리는 시늉하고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날 이후에는 제발 못 살겠다고 하고 이혼한다고 말하라며 절 사주했죠. 끝까지 안 들어줬습니다. 결국 지가 말했더라고요. 여자가 스물여섯 살인데 이번에 임용고시 붙은 초등학교 선생님이라고 지 엄마에게 떼를 쓰듯 그런 여자랑 살아야지 나도 잘 된다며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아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못 살게 구니 결국 시어머니도 저를 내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서로 안 맞다면서 젊은 나이에 둘 다 손해라면서요. 이렇게 살아봤자 맨날 제자리고 발전 없다고요. 거의 뭐 집에도 안 들어오고 들어오면 빌다시피 이혼해달라는 남편, 시어머니 눈치. 결국 견디다 못해 두 손 들었습니다. 알겠다고요. 그 대신 애만 내가 키우게 해달라고요. 본인도 아들 낳아라 그렇게 당했던 시어머니, 제가 딸 낳았더니 뭐 이뻐는 하셨지만 죽고 못 사는 정도는 아니셨죠. 그러라 하셨습니다. 남편은 진즉에 그러라 했고요. 그렇게 시어머니한테 삼천만 원 받아서 나왔습니다. 미안하다고요. 그것도 저 때문이 아닌 애 때문에 주신 거겠죠. 그놈은 뭐 총각이라 지를 속인 건지 어떻게 포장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여자랑 연애하더군요. 평생 저랑은 안 했던 프로필 사진까지 바꾸고요. 전 할머니와 애 키웠습니다. 돈은 벌어야 했기에 직장을 알아봤죠. 그런데 뭐 배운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거라곤 서빙밖에 할 수 없던 저였기에 마땅한 곳이 없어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콜센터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돈을 꽤 주는 편이었기에 생활하는 것은 괜찮았습니다. 동료들 스트레스 받는다 어쩐다 해도 저한테 그쯤의 스트레스는 별것도 아니었기에 즐겁게 다녔죠. 그렇게 지내던 중에 회사에 저한테 표감 표시하는 분이 있어 몇 번 데이트도 했습니다. 더는 속이면 안 될 것 같아 애 딸린 이혼녀라고 고백했습니다. 흠칫 놀라시더니 애 사진 보여달라고 하시더군요. 보고는 예쁘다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었는데 제 마음을 편하게 해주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지금도 연애를 하는 중입니다. 아마 결혼은 많이 망설이고 계신 것 같으나 저도 굳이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저한테 많은 위로가 되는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 어떻게 알았는지 연락 와서는 벌써 연애질이 나면서 애나 똑바로 키우라고 훈계질이더군요. 그래서 너나 똑바로 살라고 했습니다. 프로필 사진이고 에스엔에스고 보니 헤어진 것 같더군요. 결혼까지 할 것처럼 그래놓고 애 있는 유부남을 교사씩이나 되는 여자분께서 결혼을 하려 할까요? 뻔한 결과였죠. 숨기다 들통났거나 양심 고백했거나 아님 제정신이 아닌 빛 좋은 개살구인 걸 알고 빨리 도망쳤거나 쌤통이다 싶었습니다. 시어머니 전화와서는 너 있을 때가 좋았다. 집에 너 없으니 힘들기도 힘들고 식당 일도 네가 돕는 게 정말 컸다는 걸 느꼈다. 뭐 감정에 호소하시는 말 하시기에 다시 무료봉사하는 하녀 노릇 할 마음 없습니다 하고 끊었습니다. 속이 시원했어요. 그놈도 할머니 집에 찾아왔는데 할머니가 눈앞에서 썩 꺼지라고 했더라고요. 애 보려면 밖에서 보고 집에는 찾아오지도 말라고요. 그렇게 문전박대 당하고 저한테 또 전화와서는 너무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있어서 당연하게 생각한 것 같다며 정말 잘해볼 생각 없냐고 하기에 딸한테 미안하지만 절대 그런 마음 없고 지금 만나는 사람하고 결혼할 거다 뻥을 치니 애는 어쩌려고 그러냐고 난리치기에 네가 언제 애 생각하던 인간이냐며 몰아붙였더니 입 다물더군요. 지금 제대로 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전히 아둥바둥 살고 있고 뭐 언제 헤어질지도 모르는 불안한 연애 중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 가장 젊었던 그 시절에 그렇게 살았던 거 생각하면 지금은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 그냥 이렇게 할머니와 같이 애 키우면서 오래오래 살아도 좋을 것 같고요. 평생 후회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